당이 없다고 해서 안심하고 드셨죠? 제로니까 괜찮겠지, 설탕보다 낫겠지 그렇게 믿으셨죠? 그런데 그 한 잔이 오히려 당뇨를 불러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설탕이 든 음료보다 제로 음료가 당뇨병 위험을 더 높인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대 삼십팔 퍼센트. 설탕 음료는 당뇨 위험 이십사 퍼센트 증가, 제로 음료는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높아졌습니다. 무설탕이라 괜찮은 줄 알았는데 왜 더 위험한가요? 그럼 대체 뭘 마셔야 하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쉰일곱 살 시니어 식생활 전문의 김상훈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의 식단과 건강을 함께 챙겨왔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좋다고 믿었던 습관 하나가 병을 부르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제로콜라, 제로사이다, 무설탕 커피, 무설탕 두유 이런 제품들에 대해 안심하고 계셨던 어르신들께는 오늘 영상이 건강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의 음료가 당신의 췌장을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제로 음료가 더 위험한지, 대체 어떤 성분이 문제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으로 바꿔야 하는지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핵심 알려드립니다. 왜 제로가 오히려 더 위험한지 진짜 이유 지금부터 들어보시죠. 먼저 오늘 내용을 처음 들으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무설탕인데 왜 당뇨가 더 생기지? 설탕이 더 위험한 거 아니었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제로 음료는 당뇨 환자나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안전한 선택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유럽 의학저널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 결과가 이 믿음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연구팀은 프랑스에 거주하는 성인 십만 명 이상을 장기간 추적했습니다. 이들은 평소 어떤 음료를 얼마나 자주 마시는지, 건강 상태가 어떤지 등을 매년 기록했는데요. 그 결과 설탕이 들어간 음료를 자주 마신 사람은 당뇨병 발병률이 약 이십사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제로 음료를 자주 마신 사람은 삼십팔 퍼센트나 더 높은 위험률을 보였습니다. 같은 조건, 비슷한 생활 습관에서 설탕보다 제로가 더 당뇨 위험을 높였다는 이 결과에 의학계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제로라는 이름을 달았는데 왜 더 위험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공감미료 때문입니다. 설탕 대신 들어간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K 같은 감미료들이 몸 안에서 당처럼 작용하면서도 혈당을 실제로는 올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을 헷갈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입에서는 단맛이 들어왔는데 혈당은 안 올라가니까 우리 몸은 혼란에 빠지고 인슐린이 비정상적으로 분비되거나 오히려 저항성을 키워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가 반복되면 췌장은 피로해지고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며 당뇨 전단계 또는 당뇨병으로 이어지는 거죠. 게다가 뇌도 착각합니다. 단맛이 들어왔네? 그럼 에너지가 들어왔겠지. 하지만 실제로는 칼로리가 없으니 더 강한 단 음식, 더 많은 탄수화물을 찾게 됩니다. 즉, 제로 음료는 단맛만 줄 게 아니라 몸 전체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는 위험 요소라는 겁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제로 음료에 들어가는 인공감미료 중 혈당을 직접적으로 변화시키지 않지만 장내 유익균을 파괴해 당뇨 위험을 높인다고 밝혀진 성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크랄로스입니다. 몇몇 논문에서는 장내 미생물 환경을 교란시켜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다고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제로 음료, 이제 당장 끊어야 하나? 이런 고민 드실 겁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육십이 세 김영자 여사님. 당뇨병 가족력이 있어서 늘 식단에 신경 쓰셨고 달달한 음식은 애초에 입에도 안 대셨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제로콜라만큼은 이건 괜찮다 생각하며 매일 한 캔씩 드셨다고 해요. 탄산음료를 좋아하셨지만 당뇨가 걱정돼서 몇 년 전부터 모든 음료를 제로 제품으로 바꾸셨다고 하셨죠. 김 여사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설탕이 안 들어간다니까 안심했죠. 심지어 당뇨 있는 친구들도 다 이거 마신다니까. 설마 이게 문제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 갈증이 나고 입이 마르고 시야가 흐려지고 피곤함이 지속됐다고 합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는데 정기검진에서 의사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삼십입니다. 당뇨 전 단계를 넘어서 거의 당뇨 초기로 보셔야 합니다.
김 여사님은 당황하셨어요. 단 거 하나도 안 먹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혹시 무설탕 음료, 제로음료 자주 드세요? 그 순간 여사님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제로콜라 하루에 한 캔씩은 꼭 마셨어요. 그게 문제였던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제가 설명드렸어요. 제로 음료에 들어있는 인공감미료는 당분이 없어도 몸 안에서 당이 들어왔다는 착각을 일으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 민감도는 떨어지고 췌장 기능도 약해지기 때문에 이 작은 혼란이 혈당 조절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말이죠. 게다가 여사님은 음료 외에는 단 걸 거의 안 드셨기에 몸이 유난히 단맛에 민감한 상태였고 그만큼 더 큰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무서운 건 이런 일이 김 여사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육십 대 이상 시니어들 중 상당수가 무설탕은 안전하다는 착각에 빠져 오히려 혈당을 더 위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사님은 지금 제로콜라를 완전히 끊고 보리차, 생수, 직접 담근 과일 탄산수로 바꾸셨습니다. 한 달 뒤 다시 측정한 공복 혈당은 백삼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김 여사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거 하나만 고쳤는데 혈당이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어요. 이제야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겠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로라는 이름에 속지 마세요. 중요한 건 당이 아니라 당처럼 작용하는 가짜 단맛입니다. 김영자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뒤 주변 어르신들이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그럼 도대체 뭘 마셔야 하죠? 설탕 든 것도 안 되고 제로도 위험하다면 하루에 무슨 음료로 입을 축여야 하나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시니어가 특히 조심해야 할 음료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루 한 잔이라도 자주 마시게 되면 혈당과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첫째, 과일 주스. 놀라셨죠? 과일이 몸에 좋다는데 왜? 문제는 생과일이 아니라 가공된 주스입니다. 시판 주스는 대부분 과즙이 아닌 농축액에 설탕을 추가한 형태이며 심지어 백 퍼센트라고 써 있어도 과육이 제거된 상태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특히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는 한 컵에 들어있는 당 함량이 콜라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입니다. 둘째, 믹스커피. 하루에 세 잔 이상 드시는 어르신들도 많죠. 믹스커피 한 포에는 설탕 오 그램 이상, 프림 카페인이 들어갑니다.
게다가 설탕만이 아니라 혈당을 천천히 올리면서도 장기적으로 축적되는 프림의 포화지방이 인슐린 저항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프림은 설탕이 아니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당뇨는 지방 대사 문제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셋째, 제로콜라 등 인공감미료 음료. 앞서 설명드렸죠? 당이 없더라도 뇌와 췌장이 단맛에 반응하면서 몸의 인슐린 체계를 교란시킵니다. 게다가 이런 음료를 마시면 단맛 중독이 점점 심해지고 자연식의 맛이 밍밍하게 느껴지기 시작하면서 건강한 식습관 자체가 무너집니다. 넷째, 무설탕 두유. 어르신들께서 건강식으로 많이 선택하는 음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설탕 두유 대부분에 인공감미료가 들어있다는 점, 그리고 제품에 따라 당류는 낮지만 지방이 매우 높거나 소금 함량이 많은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콩을 갈아 만든 것이 아니라 분리단백질이나 두유 분말로 만든 제품일 경우 소화가 빨라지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다섯째, 유산균 음료. 작은 병 하나에 당이 십에서 십오 그램, 게다가 인공양료, 시럽, 유화제까지 건강에 좋다고 매일 챙기시는 분들도 많은데 시판 요구르트나 유산균 음료는 일반 탄산음료 못지않은 혈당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용, 시니어용으로 나온 제품들일수록 맛을 내기 위해 더 많은 감미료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음료, 혹시 오늘도 드셨나요? 무심코 마시던 그 한 잔이 혈당을 꾸준히 올리고 당뇨를 조용히 부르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뭘 마셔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로콜라 끊으라면서요. 근데 솔직히 그거 마시는 맛으로 버티는데 그럼 뭘 마셔야 해요? 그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 입맛이라는 게 쉽게 바뀌지 않죠. 특히 단맛과 탄산에 익숙해진 분들에겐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건강을 지키면서도 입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대체 음료들이 있습니다. 하루 한 잔씩 바꿔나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단맛 중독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혈당도 놀랍도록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제로 음료를 끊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추천하는 건강한 대체 음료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 첫째, 탄산수, 레몬 한 조각. 그럼 탄산은 못 마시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순수 탄산수는 칼로리도 감미료도 설탕도 없습니다.
단, 그냥 마시면 밍밍하고 김 빠진 맛이라 싫어지기 쉬운데요. 여기에 레몬 한 조각만 살짝 넣어보세요. 새콤한 풍미가 더해지면서 제로콜라보다 훨씬 깔끔한 상쾌함을 줍니다. 게다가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구연산은 몸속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넣으면 겨울철 감기 예방 효과도. 둘째, 보리차 혹은 볶은 현미차. 이건 정말 우리 몸에 맞는 음료입니다. 당도 없고 자극도 없고 따뜻하거나 차게 마셔도 부담이 없습니다. 보리차는 특히 이뇨작용을 도와서 몸의 붓기를 빼주고, 현미차는 혈당 조절에 관여하는 섬유소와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 당뇨 예방에도 좋습니다. 냉장고에 큰 물병 하나 만들어 두고 물 대신 하루 종일 드시면 자연스럽게 제로 음료 생각이 줄어들게 됩니다. 일반 생수보다 보리차가 구수해서 음료 대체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직접 만든 과일 우린 물. 그럼 과일 주스는 안 된다면서요? 맞습니다. 과일을 갈아서 마시는 건 혈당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얇게 썬 과일을 물에 넣어 우려내는 방식은 다릅니다. 당 성분이 거의 녹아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단맛은 거의 없지만 향과 색감, 식욕 자극 효과는 충분히 줍니다. 추천 조합입니다. 딸기, 오이와 민트, 사과와 계피, 오렌지와 생강. 이렇게 만들어 두면 냉장고 열 때마다 눈도 즐겁고 마실 때마다 입안이 상쾌해집니다. 단맛 없이 어떻게 살아요? 이런 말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음료를 하루에 한 잔씩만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처음엔 허전해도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먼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입맛도 서서히 변하고 달지 않아도 상쾌한 게 훨씬 좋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십니다. 제로콜라가 몸에 안 좋은 줄은 알겠는데 안 마시면 허전하고 입이 심심해요. 끊고 싶어도 자꾸 손이 가요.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중독에 가까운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 중독은 단맛과 탄산 두 가지가 함께 만들어내는 복합 자극 때문입니다. 첫째, 인공감미료의 가짜 단맛이 뇌를 혼란시킨다. 제로 음료에 들어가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아세설팜 K 같은 인공감미료는 설탕보다 수백 배 더 강한 단맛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단맛이 실제 에너지나 포만감을 전혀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입은 단맛을 느꼈는데 몸속엔 아무런 영양이 들어오지 않으니 뇌가 혼란에 빠지고 보상심리가 작동합니다.
단맛이 왔는데 에너지가 없네? 그럼 더 먹어야겠다. 그 결과 더 강한 단맛, 더 많은 탄수화물을 갈망하게 되죠. 이게 바로 단맛 중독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둘째, 탄산의 자극성이 중독성을 높인다. 여기에 탄산이 결합되면 문제가 더 커집니다. 탄산은 혀를 자극하는 감각, 목 넘김의 청량함, 그리고 입안 전체를 꽉 채우는 느낌 때문에 단순한 물이나 차보다 훨씬 자극적입니다. 즉, 단맛이 주는 쾌감, 탄산이 주는 청량함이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하는 습관성 조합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인공감미료와 탄산 조합은 도파민 분비를 유발하는 보상 시스템을 반복 자극한다고 합니다. 이건 마치 담배를 끊기 힘든 이유와 유사한 메커니즘입니다. 셋째, 단맛에 길들여진 입맛은 자연식의 진짜 맛을 밋밋하게 만든다. 이런 음료를 오래 마신 분일수록 보리차는 맹물처럼 느껴지고 고구마나 단호박 같은 자연식의 단맛도 무감각해집니다. 이걸 입맛의 역치가 높아졌다고 표현합니다. 즉, 더 강한 단맛만이 만족감을 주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상태가 지속되면 자연식품을 멀리하고 가공식품과 자극적인 음식에만 의존하는 식습관으로 이어집니다. 그 결과 혈당은 오르고 포만감은 줄어들고 식사량은 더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끊으려 하지 마세요. 하루 한 캔, 이틀에 한 캔, 주 이 회. 이렇게 천천히 줄이면서 입맛의 민감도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탄산수, 보리차, 과일 우린 물 같은 대체 음료로 채우는 겁니다. 처음엔 심심하게 느껴져도 일주일만 지나면 입이 깜짝 놀랄 만큼 민감해지고 자연의 단맛이 훨씬 맛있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단맛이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진짜 단맛을 뺏어가는 가짜 단맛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로 음료가 왜 위험한지, 무엇을 마시면 좋은지, 어떻게 뇌가 중독되는지까지 알아보셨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번 파트에서는 시니어분들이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건강한 음료 습관 세 가지 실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단 세 가지만 바꾸면 몸이 놀라운 변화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째, 하루의 시작은 따뜻한 물 또는 보리차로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엇을 마시느냐가 하루 혈당 리듬을 결정짓는 출발점입니다. 특히 자고 일어난 직후에는 몸이 가장 탈수 상태에 가깝기 때문에 그때 제일 먼저 마시는 음료가 장과 혈당에 큰 영향을 줍니다.
찬물이나 단 음료는 절대 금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현미차 한 컵을 천천히 드셔보세요. 장운동이 부드럽게 시작되고 공복 혈당도 안정됩니다. 둘째, 갈증이 나기 전에 예방적으로 마셔주세요. 많은 분들이 갈증이 날 때만 물을 찾습니다. 하지만 갈증은 이미 몸이 경고를 보내는 상태입니다. 특히 고령층일수록 체내 수분감지 기능이 떨어져 목이 마르지 않아도 혈액은 끈적해지고 혈당 수치가 높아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사십 분에서 일 시간에 한 번 작은 컵으로 물 또는 건강음료 한 잔씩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냥 물이 밍밍하게 느껴지신다면 보리차, 레몬 탄산수, 과일 우린 물을 번갈아 준비해 보세요. 이렇게 자주 마시면 입도 심심하지 않고 군것질 욕구도 줄어듭니다. 셋째, 식사 후 음료는 당뇨 관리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식사 후에 디저트처럼 달달한 음료나 커피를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습관이 바로 식후 혈당을 치솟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특히 식사 후 일 시간 이내는 혈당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는 단맛이 있는 모든 음료를 피하고 상온의 생수, 데운 대추차나 작약차, 도라지차 같은 천연 한방차로 입을 달래주세요. 이 한 잔이 혈당 급등을 막고 소화와 대사까지 도와주는 완벽한 마무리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 음료 기록을 남기는 습관입니다. 하루 동안 무슨 음료를 언제 얼마나 마셨는지 간단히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내 몸에 대한 인식이 달라집니다. 내가 하루에 물을 이 컵밖에 안 마셨네? 생각보다 믹스커피를 자주 마셨네? 이런 걸 알게 되면 음료 습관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 아침 첫 음료, 갈증 전에 한 잔, 식사 후엔 무가당 음료. 이 세 가지 실천만으로도 혈당, 혈압, 식욕, 수면까지 몸 전체의 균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내내 마음속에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그래도 가끔 한 캔은 괜찮지 않을까? 설탕보다 덜 해로우니까 계속 마셔도 되는 거 아닐까? 하지만 기억하세요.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앞으로의 십 년 건강을 결정합니다. 당장 혈당이 오르지 않는다고 방심하는 사이 우리 췌장은 조용히 지쳐가고 혈당 조절 능력은 조금씩 무너집니다. 제로라는 이름에 속아 가짜 단맛을 입에 들이부은 결과는 당뇨뿐 아니라 고지혈증, 비만, 지방간, 치매와 같은 복합적인 대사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잔의 음료를 바꾸는 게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시죠? 하지만 그 한 잔이 당신의 식욕을 바꾸고 당신의 인슐린을 흔들고 결국 당신의 삶 전체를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당장 마트에 가서 제로콜라를 장바구니에 넣을 것인지 아니면 보리차 한 통과 생레몬 한 봉지를 넣을 것인지, 내 몸의 주인은 결국 나 자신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이 무심코 믿어왔던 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한 편의 정보가 여러분의 췌장을 지키는 전환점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 한 번에 더 많은 어르신들께 생명을 지키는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음료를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어떤 걸 바꿔보실 건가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바뀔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